자, 이 매매 전략은 트레이딩을 시작하자마자 매수 오더와 매도 오더가 동시에 함께 진입하게 됩니다. 그리고 각 오더는 사용자가 설정한 일정 핍에 따라서 손절 라인이 위아래로 잡히게 되고요. 매수 오더의 경우에는 아래로 손절 라인, 매도 오더의 경우에는 위로 손절 라인이 잡히게 되는 것이죠. 현재 사용자 설정은 백 핍으로 설정해 둔 상태고요. 그래서 백 핍 간격으로 위아래 손절이 잡혀 있는 상태가 됩니다. 여기에서 차트가 진행이 되고 가격이 흘러감에 따라서 자, 지금처럼 매도 오더가 진입하게 되는데 가격이 하락했을 경우에는 이 매도 오더에 대해서 피라미딩 전략, 즉 불타기를 적용해서 추가로 같은 방향 매도 오더가 진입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추가 진입한 오더에 대해서도 사용자가 설정해둔 동일한 핍 간격으로 이렇게 손절이 설정되게 되고요. 매수 오더의 경우에는 지금 이 손절 라인이 매수 오더의 손절 라인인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그대로 차트가 또 진행되는 것을 한번 보면, 자, 지금 보신 것처럼 차트가 추가로 빠져서 이 사용자가 설정해둔 일정 간격 핍에 따라서 불타기 전략 추가 매도 오더 진입이 이루어졌고요. 자, 이 상태에서 청산은 그럼 언제가 되냐? 계속 차트가 흐르다가 자, 추가로 가격이 하락하여서 기존에 진입했었던 한 개, 두 개, 세 개의 매도 오더의 수익 합과 기존에 들어가 있던 매수 오더의 손실 합이, 즉 오픈되어 있는 총 오더들의 손익 합이 사용자가 설정해둔 일정 수익 금액을 초과하게 되면은 전체 오픈 포지션을 청산하고 새롭게 처음부터 다시 매수와 매도 오더가 동시에 진입하게 됩니다. 그리고 앞서 설명한 바와 같이 매수 매도 오더가 진입할 때는 이 손절 라인이 잡히게 되는 것이죠. 자, 이 전략은 전형적인 피라미딩 불타기 전략이고요. 그리고 매수 매도를 동시에 함께 양방향으로 진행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경우에 한쪽 방향으로 위든 아래든 추세가 지속적으로 나온다라면 당연히 계속 수익 청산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우리는 가질 수가 있겠죠. 하지만 일정 간격을 벗어나지 않는 박스권 안에서 위아래 횡보만 한다라면은 수익 청산 없이 지루한 거래가 되거나 drawdown이 크게 커질 수 있는 리스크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전략은 아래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다운로드 받아서 무료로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네이버 카페에서 에리님이 신청하신 불타기 전략이고요. 이 해당 설명은 앞서 엠티포에서 설명했었던 내용과 동일한 내용입니다.
자, 여기 와서 보면 사용자가 설정하는 변수들에 대한 설명도 참고하실 수가 있고요. 비밀번호, magic number, lot size 설정하고, 그리고 distance라고 하는 것은 피라미딩 전략을 할 때 추가 진입하는 오더들 간의 간격 pip을 의미합니다. 에스엘 pip은 오더가 진입했을 때 손절 라인 잡히는 pip이고요. Target 티피는 금액 단위이며 오라고 설정하면은 전체 오픈 포지션들의 손익합이 오 불 이상이 되었을 때 청산해라 이런 뜻이고요. 그리고 all close는 true로 두었을 때는 전체 오픈 오더들을 강제 청산한 다음에 구동 정지를 하는 기능을 하는 사용자 외부 변수입니다.